BINGOMAN 유튜브. 안녕하세요. BINGOMAN 엠씨 휴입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열리지 못했던 V리그의 축제 올스타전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일요일 오후 두 시 페퍼저축은행의 홈구장인 광주 페퍼스타디움에서 삼 년 만에 개최가 됩니다. 지난 시즌 순위를 기준으로 일, 삼, 오 위 팀이 K스타, 이, 사, 육, 칠 위 팀이 V스타 팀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각 팀당 열네 명, 총 스물여덟 명의 선수가 선발되며 각 구단에서는 최대 네 명까지만 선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올스타전에는 K스타의 지에스칼텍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케이지씨 인삼공사, V스타에는 흥국생명, 한국도로공사, 현대건설, 페퍼저축은행이 팀을 이루게 됩니다. 현재 코보 홈페이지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수를 직접 투표할 수 있으니까요. 꼭 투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 위에 나오는 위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쉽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역대 올스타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 년에 출범한 V리그는 올해로 열여덟 번째 시즌을 맞이했는데요. 올림픽 예선으로 개최되지 않은 이천팔 년과 코로나십구로 인해 열리지 않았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하고 지금까지 총 열네 번의 올스타전이 열렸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스타전에 출전한 선수들은 누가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역 선수 기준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 회 출전 선수들 명단입니다. 지에스칼텍스 김유리, 현대건설 김연견, 흥국생명 김미연, 도로공사 이고은, 지에스칼텍스 안혜진, 지에스칼텍스 최은지, 지에스칼텍스 이원정, 그리고 흥국생명의 캣벨 선수까지 지금까지 한 번의 올스타전에 출전했습니다. 이 회 출전한 선수로는 지에스칼텍스의 오지영, 지에스칼텍스 문명화, 지에스칼텍스 강소휘 선수가 이 회 출전하였습니다. 삼 회 출전 선수입니다. 현대건설의 고예림, 한국도로공사의 하유정. 사 회 출전 선수로는 현대건설의 황민경, 케이지씨 인삼공사 염혜선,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소영, 한국도로공사 문정원. 오 회 출전 선수로는 지에스칼텍스의 한수지, 현대건설의 이나연 선수가 있습니다. 칠 회 출전 선수로는 한국도로공사의 정대영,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김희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김수지 선수가 칠 회 출전하였습니다. 팔 회 출전 선수로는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한송이, 한국도로공사의 임명옥, 한국도로공사의 배유나, 흥국생명의 김나희, 한국도로공사의 박정아 선수가 총 여덟 번의 올스타에 참가했는데요. 박정아 선수는 신인 시절부터 한 번도 빠짐없이 올스타전에 출전을 했습니다. 다음은 십일 회 출전 선수입니다. 바로 현대건설의 양효진 선수가 십일 회를 출전했고요. 그 다음으로 십삼 회 출전은 바로 흥국생명의 김해란 선수가 열세 번의 올스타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기록의 여왕 황연주 선수, 초대 올스타전부터 해서 모든 올스타전에 출전하는 총 열네 번 올스타전 연속 출전 기록이라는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번 올스타전에도 황연주 선수가 뽑혀서 열다섯 개 대회 연속, 전 대회 연속 뽑힐지 좀 궁금하고요. 이번 대회에는 또 어떤 새로운 얼굴이 뽑힐지도 궁금합니다. 정말 배구 올스타전은 재미있기로 소문났거든요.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선수 꼭 올스타에 뽑힐 수 있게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고요. 올스타전 관련해서 다른 기록 제가 준비해서 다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BINGOMAN 유튜브.